아니, 저, 저 자세가 가능한 거야? 아유.
당신 어딨어?
어? 어? 어?
당, 당신 뭐야?
<laughs> 아니, 저, 저 이메일 저기 있어갖고 저, 저.
아니, 아니 뭐 하는 거야? 비켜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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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세상에.
아,
아유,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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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아,
이거, 이 진짜. 아우, 세상에.
아, 저, 저, 저기 저 영, 영민이가 이메일 보내달라고 내 켜갖고 저 이게 있었거든. 근데 저 저기 저 아 자식이 왜 이런 걸 여기다 놓고 거기다 보내려고.
아이고, 말이 되는 소리래, 말이 되는 소리래.
아,
아이고, 참. 당신이 애들이야? 애들 볼까 무섭다, 정말.
알았어, 알았어. 일절, 일절, 일절만 해.
아유, 이 나이에 정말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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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알았어. 알았어.
아유, 아유, 정말, 아유, 징글징글해.
일, 일절만 해. 알았어, 미안해. 아, 지금 이런, 이런 걸 놓고 이놈이.
아유.
아유.
아참, 아, 나 이거 따지려고 왔다가 깜빡했네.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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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당신 이게 영양크림이라며?
어, 영양크림.
아이고, 이 치질약이란다. 여기 여기 치질약. 아이고 참.
어.
아니 영어 선생이 돼가지고 이것도 하나 모르냐 그래?
아, 야, 저, 저, 의학용어는 저 일반 사람들이 잘 몰라요.
아유,
이게, 이게 영양,
아유, 아유, 아유 됐네요. 저번에 외국 사람 만나봤을 때 이 뻥끗도 못할 때부터 내가 알아봤다고.
아, 문법을 안,
아이고, 이게 영양크림이야 이게? 아유 참네. 아니 이거 가지고 영양크림인 줄 알고 바를 뻔했네 그냥. 아이고 참, 영어 선생이라고 정말. 이거 당신이나 발라. 아유, 아유.
아, 이게, 아, 이게, 영, 영양, 치질약.
잘못된 영어 해석에 이어 민망한 장면을 들켜버린 아버지. 구겨진 체면이 말이 아니다.